뭘 원해?
개념이요.
개념을 원해? 문제풀이 원해?
개념이요.
개념이요. 자, 지수함수부터 해보자. 어? 이거 뭐야? 다음.
어, 처음 한다고 하는데 저 처음 들어요.
자, 자, 지수함수가 있습니다. 어, 글씨가 왜 이래? 자, 어떤 형태냐? y equal a의 x제곱 형태야. 자, 만약에 x의 a제곱이면 이거는 그냥 다항함수겠지. 그치? 지수의, 지수함수니까 지수의 x가 있어야 되는 거야. 지수의 x가 있어. 근데 이게 어떤 그림입니까? 몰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y equal 이의 x제곱이 있어. 그리시오. 누구나 그릴 수 있습니다. 이걸 못 그리는 게 더 어렵습니다. 왜냐? 점 찍고 연결하면 되니까. 영, 이의 영제곱은 일이죠.
네.
일, 이가 되겠죠. 이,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겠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사분의 일이겠죠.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그래서 그래프를 왜 이렇게 그립니까는 없어요. 그냥 점 찍고 연결하니까 그냥 된 거야. 자, 영, 일을 지나가. 그리고 일, 이 지나가. 이, 사 지나가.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지나가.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일 지나가. 그래서 점 찍고 연결하니까 이런 그림이 된 것뿐이야. 이유는 없어요. 왜 이렇게 됩니까?도 없고요. 이건 공식이 있습니까? 공식도 없어요. 그냥 점 찍고 연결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수많은 그래프를 그려봤어. 그랬더니 몇 가지 특징을 발견한 거야. 첫 번째 특징. 자, 얘는 반드시 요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어. 자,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더라. 자, 근데 그 점의 좌표는 뭐냐? 지수가 영인 x값. 그때 y값. 얘를 반드시 지나가. 그래서 예를 들면 자, y equal 뭐 이의 x 마이너스 이 제곱 반드시 지나는 점은 민경아, 얘는 몇 콤마 몇이겠어?
이 콤마
이 콤마 일이 되겠죠. 그치? 자, y는 자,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있다고 치자. 자, 얘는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마이너스 일 콤마 몇이야? 사가 되겠죠. 영제곱은 일이니까. 그치? 이렇게 첫 번째 특징을 발견했어. 어떤 특징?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더라. 근데 그 점은 지수가 영이 된 x값, 그때 y값이더라. 그 다음 두 번째, 점근선이 있더라. 점근선이 뭐야? 점점 다가가지만 결코 지나지 않는 선. 이 선을 얘기하는 거야. 얘가 한없이 x가 작아져도 마이너스 값이 안 나와. 그래요? 그럼 이 점근선을 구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 뭐냐? 반드시 지나는 점 한 칸 밑에야. 점근선은 반드시 지나는 점. 점, 그리고 y축으로 한 칸 밑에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래서 y equal 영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 봐봐. 자, 그럼 여기서 자, 요 그래프가 있어. 자, 이거에 반드시 지나는 점은 지수가 영이 된 x값 이, 그때 y값 일인 거야. 그럼 이거의 점근선은 뭡니까? 점근선은요, 반드시 지나는 점 한 칸 밑에. 근데 y값만 적는 거야. y좌표만 적는 거야. y equal 영이요. 이렇게 적으면 돼. 자, 얘는 반, 점근선이 뭐가 됩니까? 반드시 지나는 점에 한 칸 밑인데 y값만 적는 거야. y는 삼이요. 이렇게 되는 거지. 되게 간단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자, 세 번째 특징은 뭐냐? 자, 밑이, 밑이, 자, 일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돼. 증가함수 모양이 돼. 근데 밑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내려가는 모양이 되더라. 자, 그래서 이걸 다 종합해서 선생님이 이제 그리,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자, 지수, 함수, 그래프는 외워야 된다. 뭘 외우냐? A 반점, 그 정치, 최최. 이게 뭡니까? 그냥 내가 대충, 대충 만들었어요. A 반점 그 정치, A 반점 그 정치, A 반점 그 정치, A 반점 그 정치. 무슨 반점 하니까 중국집 같아. 그 정치는 무슨, 무슨 야채 같기도 하고, 그냥 정치 같기도 하고. 최최. 또 뭔가 중국 야채 같아. A 반점 그 정치, A 반점 그 정치, 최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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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최. 자, 이게 뭐냐? 자, A는요, A를 파악한다. 반은요, 반드시 지나는 점. 그리고 A 반점, 점 뭐냐? 점근선.
그는요, 그래프. 그리고 정의, 얘는 정의역, 치역. 치역. 최는 최대, 최소. 끝이야.
정 뭐예요?
정.
점근선.
아,
그리고 그 정치는 정의역, 치역이고. 자, 지금부터 나랑 연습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수함수 나오면 A 반점 그 정치라고 외웁니다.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최. 다시 A 반점 그 정치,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최. 자, A 반점 그 정치, 최최. 자, 외웠죠? 자, 연습해보자. 자, 민경이부터. 뜻, 자, 이거 뜻을 얘기해보세요. 시작.
A가 반드시 지나는 점.
음.
그래프, 점, 점.
얘는 뭐야? 다시. 아니에요. 다시. 보면서라도 얘기해봐. A를 파악한다. 그 다음 얘는.
반드시 지나는 점.
그리고 얘는. 얘 점은.
네?
점은 뭐냐고.
점.
아니에요.
근선.
아니, 필기한 걸 보면서라고. 필기 다 못했어?
음.
필기한 거 보고서라도 얘기하라고요. 자, A는 A고, A를 파악하는 거고, 뭘 파악해? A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파악하는 거고, 반은 뭐야? 반은?
반드시 지나는
점은?
점근선.
점근선, 근은?
그래프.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다음,
정의역 치역. 최대 최소.
한 번 더 빠르게 시작.
A,
칠판만 보면서 시작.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대 최소.
자, 자네, 송현이, 송현이 시작.
A 반드시 지나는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지역 최대 최소.
자, 이제 안 보고 얘기하세요. 자, 민경이부터 하나도 안 보고 시작.
A는
자, 순서대로 쭉 얘기하면 돼.
A는 반드시 지나는 점근선,
아니요. A 파악하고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A가 반드시 지나는 점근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점 점근선.
다시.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음,
아니에요. 자, 송현이 외워보세요.
A 반드시 지나는 점근선.
아니에요.
반드시 지나는 점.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다른 거예요. 다시 얘기하세요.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대 최소.
자, 이제 빠르게 하세요. 엄청 더 빠르게. 시작.
A 반드시 지나는 <laughs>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대 최소.
자, 민경이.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그래프, 정의역, 치역, 최대 최소.
자, 더 빨리 해야 됩니다. 뭔가 이렇게 주저주저하거나 뭔가 생각해서 말하면 그건 외운 게 아니에요. 네 이름이 뭐야? 민경이 바로 나오듯이, 야, 외우면 뭐야? A 반점 그정치요. A 반드시 지나는 점, 점근선. 자, A 반점 그정치, A 반점 그정치 외웠어. 자, 이제 세 개를 할 텐데 여러분 필기하지 말고 연습할 겁니다. 여러분이 그래프를 나한테 도와달라고 했으니까 내가 그래프를 도와주는 거야. 외우지 않으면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요. 이해는요. 이해는 문제 풀면 저절로 이해되는 거고. 자, 삼의 엑스제곱이 있고, 자, 세 개를 할 겁니다. y는 자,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자, y는 삼분의 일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제곱. 자, 이렇게 해보자. 자, 세 개 해보자. 처음에 뭘 파악한다? 여러분은 요 식만 쓰고, 잠시 뒤에 선생님 설명이 끝나면 여러분이 요 식만 쓰고, 그 다음에 A 반점 그정치를 밑에다 작성할 건데, 자, 항상 x의 범위는 영 이상 일 이하라고 합시다. 일 이상 이하. 자, 얘는 x가 일 이상 이 이하라고 하고, 자, 얘도 x가 일 이상 이 이하라고 합시다. 첫 번째, 빠르게 합니다. A, a가 삼이야. 근데 얘가 영보다, 영보다 큰 게 아니고 중요한 게 아니고 얘는 일보다 크죠. 일보다 크니까 그래프가 아, 올라가는 모양이겠구나 파악했고요. 두 번째, A 반, 반드시 지나는 점, 지수가 영이 된 x값 영, 그때 y값 일. 세 번째, 자, 점근선. 점근선은요, 반드시 지나는 점의 한 칸 밑에 y equal 영이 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그래프. 자, 위에 파악했으니까 이제 그래프를 순서대로 하는 거야. 봐봐. 자, 얘 점근선 표시해. y equal 영이지. 표시했어. 점선은 반드시 표시해야 돼. 그 다음에 그 위에 영 콤마 일을 지나간대. 영 콤마 일 표시해. 표시했어. 그 위에 올라가는 그림이 돼. 점근선이 되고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겠지. 그지? 그래서 위에 세 개를 파악하면 자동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 다섯 번째.
정의역, 치역, 정의역. 정의역은 x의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의역, x by x는 모든 실수, 모든 x 값을 다 가질 수 있어요. 치역, 치역은 y의 범위야. y는 영보다 큰 것만 갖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여섯 번째, 최대 최소. 자, 정의역의 범위를 끊습니다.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자, 영 이상 일 이하라고 했잖아. x가 영부터 일까지야. 그럼 그래프가 요만큼만 존재하는 거야. 실제 그래프는 여기서 여기까지 요만큼만 존재해. 그럼 최대 최소는 높이를 얘기합니다. 무조건 최대 최소는 다 높이야. 최대는 y의 높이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일일 때가 가장 높죠. 그래서 x에다 일 대입해. 삼이죠. 최소는요, 항상 높이를 얘기하는 거야. 최소는 영일 때죠. 일이죠. 다음 두 번째. 다시 빠, 빨리 합니다. 자, A를 파악했더니 A가 이분의 일이야. 얘가 일보다 작어. 일보다 작으니까 그래프가 내려가는 모양일 것이야. 이렇게 파악했어. 두 번째, A 반점, 반드시 지나는 점. 자, 지수가 영이 되는 X값 일, 그때 Y값 일이죠. 일 영이 아니고 일 일이에요. 자, A 반점, 세 번째 점근선. 자, Y값에서 한 칸 내려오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Y equal 영이 됩니다. 자, 네 번째 그래프. 그래프는 위에 있는 순서대로 표시하면 돼. 자, y equal 영이 점근선이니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일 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표시하고, 일 일 표시하고, 그 다음 그래프가 내려가는 모양이니까 내려가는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정의역 치역. x는 all 모든 실수. 치역 y는 영보다 커야 돼. 다음 여섯 번째 최대 최소. 자, 제한 범위 끊어요. 어디서 어디까지? 자, 일부터 이까지잖아. 일부터 이까지 끊어. 그래프가 요만큼만 존재하는 거야. 일부터 이까지. 그러면 요 높이가 일일 때가 최대가 될 거고 얘가 최소가 되겠지. 최대 최소는 무조건 높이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최대는 최대는 x가 일일 때야. 일일 때 높이가 아까 일이었나요? 일. 최소는요? 최소는 이일 때야. 이 대입해. 자, 이분의 일인데 이 대입하니까 이분의 일의 일 제곱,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다음 세 번째, 우리 시간이 많진 않지만 여러분이 요 연습해보고 그러면 다 풀 수 있다. 어떻게 다 풀 수 있냐? 어떤 문제가 나오든 나는 A 반점 그 정치를 다 하면 돼. 그러면 분명히 이 중에 하나 물어보는 거야.
처음에 헷갈려. 헷갈리니까 외운 겁니다. 첫 번째. 자, A가 삼분의 일이야. 일보다 작어. 그러니까 그래프가 내려가는 모양일 것이야. 두 번째, 반, 반드시 지나는 점. 자, 지수가 영이 된 x값 마이너스 일. 그때 y값 일, 삼이니까 사가 되겠죠. 자, 세 번째, 점근선은요, y좌표만 하나 내려. y equal 삼. 네 번째, 그래프 x축, y축. 자, 그 다음에 점근선 표시합니다. 점근선이 뭐라고요? 점근선이 y equal 삼. 표시, 점 찍어. 자, y equal 삼에다가 점근선 삼 찍었어. 그냥 반드시 지나는 점. 마이너스 일, 사. 여기 마이너스 일, 사. 점 찍었어. 다음 그 위에 그래프가 내려가는 모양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고 점근선이 되게 내려가는 그래프를 그리면 돼. 끝. 그래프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정의역치역. x는 모든 실수. 자, y는 영보다 크다 아니죠. 삼보다 크다죠. 그치? 삼보다 크죠. 점근선이 삼이니까 삼보다 크지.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마지막 최대 최소. 자, 제한범위 끊기를 어디서 어디까지 끊었냐? 일부터 이까지 끊었습니다. 일부터 이까지 끊었어. 그럼 얘가 최대, 얘가 최소겠죠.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겠죠. 자, 그래서 최대 최소는요. 최대, 최대는 에프 일이야. 에프 일. x에다 일 대입해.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의 일 제곱, 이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이죠. 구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구, 삼, 이십칠, 구분의 이십팔. 최소. 최소는 에프 이야. 자, 에프 이니까 이 대입하면 삼분의 일의 세제곱, 이십칠분의 일. 자, 그래서 이십칠분의 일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빨리 연습하세요. 필기할 시간에 빨리 연습하겠다. 외운 걸로 빨리 하세요. A 반점 그정치. 식만 적고 A 반점 그정치 안 보고 써. 식만 적고 A 반점 그정치 안 보고 써. 식만 적고 A 반점 그정치 안 보고 쓰고. 하나씩 하세요. 하나씩. 자, 연습장에다 하든 이면지에다 하든 어디다 하든 상관없습니다. 연습장에다 하는 게 당연히 좋죠. 없으면 이면지든 어디든 하세요. 뒷면에다 하든 앞면에다 하든. 자, 얘들아. 자, 지금 일곱 시 이제 이십 분이 돼가는데 사진 찍어.
사진 찍고, 그리고 뭐 이렇게 확대해서 찍든 사진 찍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 테스트를 가든 자습을 하든 먼저 이거 연습하고 해요. 알겠죠? 자, 수업이 지금 이제 끝내야 됩니다. 이십 분이 돼서 또, 또 늦으면 안 되고. 그러면 여러분이 지수함수까지는 해야 됩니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까지는. 이거 설명 다 한 거야. 지, 자, 지수 방부등식까지는 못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해야 돼요, 여러분. 십일 페이지까지는 꼼꼼히 풀고 채점 오답 해와야 돼. 십일 페이지.
네.
알겠죠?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어.
자, 요거.